네, 지금 여기는 닝보生煎包라는 包子집이에요. 이 生煎包를 어떻게 만드냐면 솥에 기름을 두르고 거기에다 이제 包子를 올려요. 올려놓고 물을 부어가지고 증기가 확 올라오잖아요. 그때 덮개를 덮어가지고 그 증기로 찌는 거예요. 바닥은 군만두처럼 바삭하게 구워져 있고 윗부분은 증기로 쪄가지고 이제 촉촉하게 잘 익게 되는 거죠. 이 生煎包 메뉴가 세 가지가 있어요. 고기 만두인 鲜肉包, 양배추 만두인 高丽菜包가 있고 부추 소가 들어간 韭菜包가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가게는 鲜肉包가 제일 유명한데 어차피 包子 하나가 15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그냥 세 개를 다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렇게 세 종류 다 시켰는데 아주머니가 그냥 넣어주셔가지고 지금 솔직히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냥 집히는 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고기 만두네요. 包子피는 두꺼운데 이 만두 소의 고기의 양이 되게 많아요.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고기 소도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습니다. 두 번째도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부추. 아무리 부추 만두라고 해도 보통 이제 고기가 조금 들어가잖아요. 근데 고기가 하나도 없어요. 고기 하나도 없고 부추랑 그 다음에 두부, 당면 조금 들어가 있고 버섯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까 전에 그 고기 만두가 좀 느끼한 맛이 조금 있는데 이 부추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담백하고, 마지막 나온 이제 高丽菜包子인데 안에 보시면 이제 양배추가 들어가 있는데 그 토스트에 먹는 그 양배추 있잖아요. 토핑 올려진 거, 여기도 좀 당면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고기는 안 들어갔어요. 그럼 이제 옆에 있는 저 약간 좀 매워 보이는 소스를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입술에 살짝 묻었거든요. 그거 엄청 따가워요. 근데 진짜 매운 핫소스가 들어간 그런 맛이에요. 여기가 지금 아침 6시부터 가게를 시작해서 오후 2시까지 영업을 하고 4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고 나서 또 4시부터 6시 반까지 영업을 하거든요. 영업 시간까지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준비되어 있는 수량이 다 판매가 되면은 영업을 마치기 때문에 헛걸음을 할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 일찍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